아, 아, 다리가 풀렸나?
아이고 깜짝이야. 아, <laughs> 다리 풀렸어.
오늘, 오늘 많이 걷긴 했어요. 여기 배 있어.
응?
배.
배가 있다고?
아, 아. 언니, 저 이제 조금 힘이 많이 풀렸나 봐요.
힘 풀렸어? <laughs>
발, 달, 발도 꺾이고 손도, 아, 손도 부딪히고
좀 쉬었다 가야겠다.
좀 아, 어디 앉아서 쉴까 봐. 우리 싸운 것도 좀 먹고.
그래 그래.
여기 앉죠. 뭔가 기분이 좋아, 여기가.
앉아.
네. 돌의 기운. 이거 진짜, 이거 요즘 언니 핫한 돗자리.
아 진짜?
진짜 캠핑 할 때. 언니가 보면 보미야 너는 아는구나. 뭘 좀 아는 친구구나 할 줄 아는 거 챙겨왔지 또.
뭔데?
자, 우선 있는 거 다 꺼내볼게. 아유, 내가 또 캠핑, 캠핑 장인이잖여. 자, 놀래 준비하시고. 자, 쏘세요!
아! 술도 못 먹는 게
언니를 위해 준비했죠.
까불고 있어.
근데 맥주는 챙겨왔는데 간식을 안 챙겨왔네.
내가 갖고 왔어 간식.
와우, 다행이다. 언니, 이래서 역시. 한 말씀 하시죠, 선생님.
네? <laughs> 느낌만 내자.
앞으로 초봄의 길을 위하여.
그래.
앞으로 초봄의 길을 위하여.
가보자고.
아, 오케이. 앞으로 초봄의 위를 위하여 가보자고.
가보자고.
와.
음.
와우. 미쳤다. 요즘 스타일. 엠지세대. 왜냐면 매워.
다 김치야. 김치 당면.
음!
음!
아, 좀 즐겨야겠다. 아. 음!
맛있다.
맛있다.
어때?
음!
역시 치킨이야?
음! 물 어때요, 언니? 맛있지? 음, 너무 맛있다.
되게 옛날 치킨 맛 난다, 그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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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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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취했나? 근데 지금 여기서 지붕 없는 데서 먹으면 뭘 먹어도 맛있긴 해.
진짜. 왜 이렇게 밖에서 먹으면 다 맛있어?
응.
그 우리가 걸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. 이걸 집에서 그냥 먹으면 또 이 맛이 아니야.
완전.
그치?
응.
맛있다, 다.
음. 이거 진짜 맛있어.
음.
이거 맛있어.
이것도 맛있어.
응.